갑시다, 갑시다. 허그로를 끌러 갑시다. 아, 왜 이렇게 됐어 야, 남자가 바쁠 수도 야. 있지. 너 매일 안 바빠? 아분하자 이게. 덕분하자. 이게 뭐야 이게? 아, 아, 못됐다. 아, 못됐다. 어떡하지? 아, 왜요? 아, 진짜 큰일났다. 날상못부고있었네 아, 아. 왜요? 난 키가 왜 이렇게 작지? <laughs> 아니아니나난 키가 왜 이렇게 작을까? 이게 지금 컨텐츠가 아니잖아요. 나 놀리는 거잖아 지금. 이게 4인치인가? 이 정도면 남들 많아 이제 아 어떻게 이거 진짜 어떻게 이러지? 이 영상은 키 작은 신분을 비하하는 게 아닌 재미의 목적을 만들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너무 대놓고 나를 놀리는 거잖아 지금. 남자 생명이 키면 키가 이 정도면 그냥 생명이 없는 거네? 어? 아! 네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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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죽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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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리 그냥 죽어야겠다. 이제 다 살았다. 어? 와, 쫄깃다. 와. 왜? 진심이 큰일 났어. 구독자 한명 떨어져가지고 22만 명. 와. 나 알아키 먹어보다 응. 구독자 22만 명이야? 21이 사람 키냐. 난 진짜 구독자 2만 그 정도였어. 나가서 뒤졌다, 진짜로. 구독자 어, 1만, 2만이면은 유튜브를 하는 게 맞는 거 같아. 아.. 왜요? 왜요? 진호 아니야? 왜 왜요? 자로 건드려? 아니 당신이 먼저 키로 건드렸잖아요. 나 혼자 말하고 있었어. 나 아, 혼자 말하고 있었어. 아, 왜 갑자기 거기서 아, 구독자 얘기를 해? 형이 거기서 맨 처음에 키 얘기를 해. 아, 나 준비한 게 있잖아. 나도 준비를 했어, 사실. 뭘 준비를 했어, 나 준비를 수위. 일주일 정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. 그건 181이라니까. 자존심 부니까 무슨. 뭐라는 거야? 아이랑 똑바로 해. <laughs> 말 못하면서 고민에 속을 하겠다는 나키안 작아, 이 사람아. 일어나봐. 야, 야 네. 이게 키안 작아? 뭐 <laughs> 갑자기? 야, 너랑 <너도> 먹어. <laughs> 그래, 이 네가 그러니까 1히7인 거야. 168. 어? 어? 안 올리기만 좀하 아, 어, 키 진짜로 구독자 진짜 한명떨어져거지 야, 그게 나야. 그래. <laughs> 야, <웃음> 야 <웃음> 기분이 번져운데 누군지 그래서 고민 제도를 해야 된다고 안녕하세요 어뭘 제도를 해요? 아니야 아니야 뭘 제도를 해요? 아니야 아니야 아니 회의를 카페에서 하지왜 이렇게 튜브데로 불러요 음. 아니 그래서 뭐, 뭐 어떤 거? 네. 아 근데 저는 그거 음, 참교육 음. 2탄 명탐정 도난 언제 해 줘. 려 너무 팬이에요 박근혜 짱짱 아, 근혜 짱짱 미친놈로 빠지는걸 아 내가 그걸 말했나? 고민이 생겼는데 문제 생겼어 무슨 문제? 나 탈모된 거 같지 않아? 머리 꼽힌 거 같지 않아? 어? 머리 없지? 조금... 아형숱 존나 거예요, 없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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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많은 거예요 머리 아, 없지 지금? 이쪽 비었네 형아 족됐다 아니 형숱 많은 거예요 아이형 큰일 났네 야 원형이니? 원형이네 원형이야? 네. 아니, 네. 아니 진... 형이 탈모하면 전 어떻게 살으라고 그 원형 탈모야 나 어떻게 사냐 아, 진짜 도 있네 M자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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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? 이 영상은 탈모이신 분을 비하하는 게 아닌 재미의 목적으로 만들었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 진짜 그냥 죽어요. 이아 해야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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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 정도면 죽어야지. 가까운데 뭐 청구할 수 있나? 멕시코 쪽 가가지고. 아씨 가야겠다. 아 진짜 너무 힘들다. 아어떡 하지? 머리 없어서 힘드냐 너도? <목소리> 아니 왜 이렇게 광고문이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? 광고 어, 들어왔어? 아니 하잘 아, 시간이 없어 요즘 광고 때문에. 아뭘었어아고 <목소리> 아, <목소리> 뭐 어떻게 다니아 내일 저일요이렇 웬만히. 유튜버들 광고 다 해봤겠지? 광고 안 해본 유튜버도 있겠어 설마? 우리가 정상이지 광고분이 많이 들어온 우리가 정상이지아 잠깐 커피 난다 아 네. 어, 와, 너무 힘드네. 다크 소크를 이렇게 내려보내. 아. 우리가 힘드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지 이럴 때 어떻게 하냐고. 그럼 이거 어떻게? 아 참. 서울에서 다크 소크를 내려가는데 풍당 장부는 올라가잖아. 어리털은 아, <laughs> 아, 계속 빠지는데 이거 인생 망했네. 아니 구독자가 22만이냐고? 우리 인생 망했어. 난 구독자 22만에 광고분이 이렇게 많이 올 거면은. 채널 구독자 2만명으로 살래 아니, 아, 네. 진짜. 아 너무 힘들어 또... 일어나 가게 여보세요? 아네 사장님 그 계약서 내일 바로 보내드릴게 똥을 싸라. 똥을 아니, 야, 똥 싸라 너무 싸누냐야 그렇게 사람을 뒤통수치냐 난재나 어또 아, 전화 와네 아, 사장님 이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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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먹으세요 <laughs> 먹으세요 아, 아, 빨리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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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자만 <laughs> 얼굴 아, 지 이상해 구조가 <목소리> 응아 아, 아, 놀랐어 오랜만에 아니 근데 네. 내 채널은 내가 너무 끝에서 안 나오잖아 내가 거기로 가야지 아형 채널이에요? 그럼 누구 채널이야? 웃겨봐 웃겨봐 아니잖아요 뭐지? 오랜만에 토크 좀 하려고 조진선의 승승장구 안녕하세요 삼삼삼 안녕하세요 삼탐상. 그래서 언제 쏘냐고 밥을 언제까지 얻어먹고요 내가 언제 얻어먹었어 멸치국수집 야 근데 나 큰일 났다 요즘에 아 나이 먹으니까 고민이 많이 생기네 구독자가 2만명이 너무 <목소리> 적은거 같아 어. 그럼 그냥 죽어요 죽어도 마땅하지 네. 내가 소름돋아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 건지 헷갈리고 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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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하은 괜찮은 거예요 근데 아, 아, 네 힘내야죠 진짜 설마 말안 넣는 사람이 있겠어요? 어찌 새끼야 말이 되냐 아, 안요 여기 있다고요 이 영상은 구독자가 적은 분을 비하하는 게 아닌 재미를 만들었다는 점 양해 말씀 드립니다 5,570? 이런 사람은 없겠지. 뭐예요? 농담이 너무 심했나? <웃음> <웃음> 와 <장안이 웃음> <완전히> 진짜, 진짜 <laughs> 없어. 다 아, 그럴 수 있어요. 말하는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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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챙이 개구리도 시작 어? 못하네. 아니 손가 뻔했는데 어떻게 살아요? 야 손가 빨다. 어? 손가 다 달겠다. 이거 하려고 <laughs> 한대. 이거는 유튜브 서아 재질 할 거야. 저 무시하지 마시고요. 이거는 아. 채널이 아니다라고 관중을. 취미생활. 너무 무어 아이고 아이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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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이고이이고이고5이고이 나이가 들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해. 이 새끼 왜 이래? 나이가 들었는지 물르이 싫어가지고. 아이구아이구아 <laughs> 아, 요즘 느껴요 제가 체력이 떨어진 거를. <laughs> 몇 살인데? 저 23살이에요. 체력도 떨어지고 가물가물하고 30살 넘어가면 제가 살수 있을지 의문이.. <laughs> 야 30살 넘어가는 사람이 있다고? <laughs> 뭐? 이새끼도왜 이래? 30대 욕하는 건 욕입니다. 여러분 욕해주세요! 인생은 2아빠지 아니야? 근데 나는 서른 넘어가면 은 이제 혼자 고향 내려가서 숨어 지내려고 했어. 야왜 숨어 지내? 그냥 부끄럽잖아요. 뭐가 부끄러워? 스물각을를 꺾으려면 서른두 살 없겠지? 어? 없다이다식 서른두 살몇 학번이야? 08! 08! 개새끼야 08! 08학번이 X발! 2008년도? 그래 개새끼! 너2 0 0 8년이몇 살이야? 초등학생 초등학생. 내가 만약에 서른 두 살이면은 결혼하고 근데 된 직장 있고 좋은 사도 있을 거 3 2살이어도 충격인데 아디다스 양말 신는 사람도 은 없어 쓰고. 그런 사람 없어? 그러니까 약간 어. 영보라색 맨투맨이 어. 있고 그때 말로 어 가르마하고 그런 사람 있으면 진짜 최악 아그 진짜 요즘 오지아 진짜로 어! 어. <laughs> 야, 아 거야. 왜요? 왜요? 아너몇개 수업이야, 나라잖아요나똥 자루 새끼. 똥루이 보다 키 커요. 예. 아니 구독자 20만이 어. 안 넘는 사람이 있어요? 나 근데 동화집 갔나? 진짜. 어난 뭐, 나이 서른 넘어가면 내가 죽을 거야. 왜늦져 나이 서른 넘었는데. 그래, 나 서른 그, 넘어, 넘어가가지고. <laughs> 야, 광고 메일이 또 왔어. 1얼시 5일, 대머리 새끼 말 듣나게 만드아 탈모 어떡하냐, 나. 어, 어, 너, 너, 탈모 아, 어떡하냐. 아, 벌써 거. 2 8살이야 나. 아, 나 23살인데 지금 유튜브 하는서 뭐하냐, 이게. <laughs> 와, 낙찬이 아, <납작이. 웃음> 아니, 이런 <laughs> 거. 영국은... 아니, 먹었으면은. 야, 아리빨 <laughs> 아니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니야 야, 너먹었 <laughs> 와. くまちは一瞬。